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12띠 공통으로 사주팔자에 딱 써있는 여러분들이 그 돈복 터지고 또 큰 부자로 살지 아니면 또 가난하게 살지를 좌우하게 될 이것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. 우선 그 금전운이 좋은 사람과 금전운이 그 막혀서 잘 안 풀리는 그런 사람은 물론 그 사주는 다양하겠지만은 틀림없이 공통적으로 딱 알 수 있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. 사주에 들어있는 그 각기 오행들이 충으로 작용을 할 때 그리고 또 합으로 작용을 할 때 따라서 결정이 된다는 것이지요. 아무리 그 재물사주라도 또 아무리 가난한 사주라도 이 충과 합의 그 원리를 우리가 미리 그 알고 또 대처를 하면 그때 우리는 그 돈복이 터지게 더 유리하게 우리 그 운세 전개를 할 수가 있는 것이고요. 그림 보시면은 그 중앙에 그 황금이 있고요. 또 좌우에 목과 금, 또 수직으로 수와 화가 써 있죠. 중앙에 있는 그것이 바로 황금밭, 재물밭입니다. 오행이 그 토가 해당이 됩니다. 여기에서 그 돈복 터지는 또 제일 중요한 요소가 바로 그림에서 그 좌우의 그 균형과 또 수직 간의 그 균형입니다. 보시면 좌우라고 한다면 목과 금을 말하는 거고요. 또 목과 금은 그 서로 상극이죠. 그렇다고 해서 이 상극이라는 그 의미는 무조건 그 안 좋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. 목과 금의 그 균형점에서 바로 돈복이 터지기 때문입니다. 이걸 여러분들은 또 이렇게 이해하실 필요가 있는데요. 여러분들이 그 돈운이 무지 그 좋을 때를 가정을 해보고요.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그 마치 그 시소에 비유를 하면 그 시소의 그 균형이 그 금 쪽에 무게가 더 실린 경우로 보시면 됩니다. 돈이 그 지금 막 그 들어온다고 그 좋은 게 다가 아닌 그 이유가 있는데요. 시소라고 할 때 그때 그 시소는 그 균형이 중요한 거잖아요. 그럼 이 경우 그 균형을 위해서 좋은 그 방법은 들어오는 그 돈복을 밖으로 그 퍼서 버리라는 그런 의미는 아니죠. 바로 반대의 그 극지점에 있는 그 목기운을 강화해 줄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. 예를 들어 그 목기운의 그 음식 섭취라든지 또 색상으로는 그 녹색을 가까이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말이죠. 내면의 그 기질로서는 이때 볼 것은 바로 plan B를 보라는 이야기입니다. 돈운이 좋았을 때는 여유 있는 그런 금전이 그 다음 계획에 어떻게 그 계획성 있게 집행이 되어야 될 건지 이런 것들이 모두 그 목의 기운에 작용하는 일들이거든요. 반대로 또 돈복이 그 막혔을 때를 가정을 해보면요. 이 경우에는 그 사주의 그 오행에서 합이 아닌 극이나 또 충의 작용이 아주 강해졌다는 걸 의미합니다. 이때는 그 금전운의 그 시소가 금의 구역이 너무 가벼워서 지나치게 금 쪽에 있는 그 시소가 허공에 아주 높이 올라간 그런 형국을 의미한다는 거죠. 이때는 그 목의 기운의 그 충전이 필요한 게 아니죠. 이때는 그 금의 기운이 충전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음식도 가급적 금 기운이 그 보완이 될 수 있는 그런 음식을 취해보는 거죠.
또 색으로는 그 황금색이나 또 노란색을 가까이 해본다든지 말이죠. 그리고 기질면에서는 이런 때는 그 평소보다 더 냉정하고 또 분석적인 그런 자세가 필요합니다. 그런 그 기질과 자세가 바로 금기운이거든요. 그 다음은 그림을 보시면 그 물과 불이 보이죠. 수직적으로 말이죠. 수직적인 균형도 참 아주 중요합니다. 돈복이 그 죽은 불씨처럼 예를 들어 아주 힘이 없이 전개될 때는 그때는 그 물기운이 아주 강하다는 이야기입니다. 이때는 그 화라고 하는 이 불기운을 좀 키워줄 수가 있죠. 색이나 또 음식의 그런 섭취를 통해서요. 색은 그 빨간색 계열, 자주색 계열, 핑크색 계열 이런 색을 말합니다. 반대로 돈운이 아주 너무 좋아서 돈을 뭐 그 자루에 쓸어담는 그런 운세 전개가 되면 그런 경우에는 그 분명 화의 기운이 또 지나치게 그 물기운을 극하는 물기운을 그 충하지 않도록 우리가 그 배려를 미리 해야 됩니다. 물의 요소를 우리가 가미를 하자는 거죠. 물기운의 그런 식사 섭취라든지 기질적인 면에서는 그런 경우에는 그 인간관계에서 소통을 더 강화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. 지인이라든지 친척 또 뭐 거래처 관계라면 더 자주 문자나 또 전화를 해서 소통을 강화하라는 거죠. 이런 균형을 또 못 갖추게 되면 결국 돈이 크게 들어와도 나중에 보면 또 크게 그 나간다는 이야기죠. 구설이 생긴다든지 뭐 사람들의 그 시기나 또 질투 뭐 다양한 또 원인들이 있겠죠. 재물운의 그 왕성한 그 전개에 그 물을 끼얹는 게 바로 오행 그 수의 극과 또 충으로 작용할 때거든요. 저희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그 지속적으로 어떤 것들이 그 물기운에 좋은 건지, 어떤 것들이 그 목기운에, 또 어떤 것들이 그 금기운에 좋은 건지, 또 충전을 하는 방법인지 또 계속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영상을 들어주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지금 그 돈복이 약하다면 황금색, 빨간색 가까이 하시고요. 지금 그 돈복이 강하다면 녹색과 그 황토색을 사용을 해서 그 중화지점, 그 균형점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그때 또 여러분들의 그 재물운은 또 막히지 않고 또 크게 그 활성화가 되니까요. 이런 그 색을 사용하는 방법뿐만 아니라 방위라든지 음식, 행동, 또 다양한 그 풍수 방법들을 우리가 가미를 시킬 수가 있겠죠. 여러분들께서 편안한 시간 되십시오. 저희는 그 다음에 더 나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